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오브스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오브스 지금 좀 빠지고 있긴 해요. 네, 끝일까요? 아니요. 왜 올라갔는지 테마를 알면 아, 또 올라가겠구나 생각하면서 다음 차례를 준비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정확히 어떤 걸 봐야 되는지 핵심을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투자지원금 500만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건데 실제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받아가시고 있거든요. 근데 아마 이런 생각도 드실 거예요. 아니, 네가 뭔데 500만 원을 주는 거냐? 이거 사기 아니냐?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송금 내역도 직접 준비해왔습니다. 부담 없이 받아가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냥 돈만 드리진 않습니다. 이 지원금과 함께 어떤 걸 보내드리냐면 제가 직접 분석한 급등 가능성이 높은 밈코인 3종을 보내드릴 겁니다. 실제로 최근 어떤 결과가 나왔냐면 많게는 2만 프로 넘는 상승률이 나왔고요. 적게는 1000%, 그리고 가장 적은 종목도 600% 가까운 수익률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 당시에 제가 드린 종목들 100만 원씩만 매수를 하셨더라도 지금쯤 여러분들 계좌에 7천만 원이 찍혀 있는 거 이거 볼 수 있는 겁니다. 한 달만 빠르게 볼 걸 생각이 드시지 않으십니까? 하여 지금 이 순간 제 제안은 아주 단순합니다. 투자지원금 500만 원 받으시고요. 급등 코인 3개 100만 원씩만 넣어보세요. 그리고 나머지 200만 원은 자유롭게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기회는 늘 조용히 그리고 아주 짧게 옵니다. 지금처럼요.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직접 종목명부터 매수 타점, 목표 수익률, 그리고 500만 원 투자 지원금까지 하나하나 정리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오브스는 왜 최근에 반응이 왔었다? 이스라엘 테마라서 CEO 3명 중에 1명이 이스라엘 사람이고요. 실제로 하마스 사태 당시에 군 입대까지 했다 보니까 요걸로는 확실한 종목이다라고 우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됐죠? 이스라엘, 이란 계속해서 싸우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그래서 이에 따른 변동성이 발생을 하며 테마로 이게 자극받으며 급등하는 모습 보여지게 되었다. 이러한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둘이 어떻게 싸우느냐에 따라서 이 오브스의 변동성은 더욱더 커지면 커지지 줄어들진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현재 순서만 생각을 해보도록 하면 일단 첫 번째 이란이 확실하게 밀리는 모습 보여줘 왔죠. 그런데 이스라엘과 미국이 이란에게 무조건적인 완벽한 항복, 약간 자존심을 건드는 이 체제 자체를 유지를 못할 수도 있게 만드는 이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는 이란 여기서 우리 그냥 같이 죽자, 약간 스탠스가 이런 쪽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자연스럽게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도 영공이 뚫리기 시작했기 때문에 방어가 잘 안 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현재 상황 기준으로 놓고 보더라도 생각 이상으로 피해가 클 수 있다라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어요. 왜 이걸 알 수 있냐? 일단 이스라엘 쪽은 국방부 차원에서 뉴스를 검열해서 내보내거든요. 그런데 알자지라 같은 이 주변에 있는 좀 검증할 수 있는 뉴스 언론에서 이제 상황을 좀 알려주잖아요. 근데 피해가 예상 이상으로 심각할 수도 있다는 얘기가 해외 언론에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스라엘의 좀 우파적인 이 국방부 장관했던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부터 해서 현직에 있는 사람 막 얘기를 하면서 싸우는 내용이 나왔는데 핵심은 뭐였다? 전직 완전 이쪽에 있는 사람이 왜 이란을 이렇게 공격을 해서 이 모양 이 꼴을 만드냐 막 비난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지금 장관이 뭐라고 했냐? 나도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다. 이란이 이 정도의 능력이 있는지 몰랐다. 근데 이게 유튜브지만은 나왔다라는 건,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한 이상으로 여기에서도 지금 어느 정도 내부 분열이 되면서 여기서 보다 강경하게 가야 된다라는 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좀 뒤로 빼야 된다, 이 여러 말들이 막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지금 미사일도 바닥나고 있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입장에서도 타임 어택 막 생각을 하면서 더욱더 많은 무기를 보내는 요게 보여지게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아시겠지만 네타냐후가 자기 정권 지키려고 전쟁을 일으켰다라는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걸 생각을 하면은 어차피 여기서 끝나면 네타냐후는 완전히 끝납니다. 결코 물러설 수 없기 때문에 한 발 더 앞으로 가는, 그러면서 이제 치열함이 더욱더 커지는 요게 어느 정도는 보여줄 수 있다. 요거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때마침 여기에서 딱 미국이 얘기한 게 뭐다? 이란 2주 내에 핵 협상 이거 어떻게 할지 결정해라. 그러면 러시아 때도 봤지만 협상이 있어도 그전에 싸움을 더욱더 많이 하면 많이 하지 이 우위를 띄기 위해서 안 하진 않잖아요. 그러면 요 안에 큰 거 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며 우브스는 여기에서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또 한번 반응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며 준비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된다? 남은 2주라는 시간 동안 기회는 무조건 올 수밖에 없다 보니까는 추세만 꺾이지 않는다면 우상향을 준비하는 게 맞고, 현재 이렇게 위에 매도 물량을 소화하는 걸 보면은 요거 개미털기하고 있는 시그널들이 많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면 다음번 올라갔을 때 생각 이상으로 크게 올라갈 수도 있다 보니까 여기에서 수익 극대화를 하자라는 마인드로 지금부터 밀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올라가면 과거 사례 보면 어떻게 되었었다. 네, 전고점 여기 박스권 상단까지 가는 모습이 많이 보여주곤 했었거든요. 그럼 이번에도 50원 돌파에 대한 시그널이 현재 위치에서 나타날 수도 있다라고 보며 지금부터 준비해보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 괜히 호재도 없는 종목 하는 것보단 이렇게 확실하게 반응 있는 종목 하면서 넥스트를 확실하게 여러분들의 걸로 만들어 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하려고 했더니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물론 이해는 합니다. 그런데 다 봐놓고 여기서 삐끗? 그건 좀 아니잖아요. 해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안내드리면 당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8672-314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말씀드린 그대로 매매 진행하고 있거든요. 안내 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 지나기 전, 변수 터지기 전 세팅 드릴 테니 퀄리티 높여보시고 딱 마지막 성과를 봤는데 너무 괜찮으면 제가 잘 해드리게 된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했기에 이것도 가능한 거라 이 순간만큼은 그냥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코인 정보를 나누고자 합니다. 최근 조단위 규모의 자금이 특정 코인에 유입이 되면서 세력들의 움직임, 강한 시그널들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는 내용이다라고 생각을 하며 맞춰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아무래도 너도 나도 다 알게 된다면은 고래들도 멈칫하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하여 저는 무분별하게 이 종목을 공개하지 않기 위해 딱 구독자 500분에게만 문자로 개별 전달 드리기로 확정을 했습니다. 하여 이 종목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렵게 확보한 10배 수익도 가능한 이 종목 매수 타점부터 목표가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최근 비슷한 패턴으로 안내드렸던 종목이 많게는 2만 프로, 적게는 1000에서 600% 가까운 수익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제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정보를 빨리 알고 확신 있게 매매하는 게 핵심이기에 서두르시고요. 저와 함께 매매를 원하시거나 정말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물 필요 없고요. 투자지원금 500만원 함께 보내드리고 수익 가능성 높은 종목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정보는 빠른 사람이 이기고 시장에선 준비된 사람이 웃습니다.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